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혼다 VT 천삼백 CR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만 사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한눈에 보아도 굉장히 멋진 차량 같은데요. 길쭉하고 웅장한 것이 시선을 확 사로잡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블랙의 색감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연식의 키로수가, 이 연식의 키로수가 만 사천 킬로미터대 같으면 아주 관리가 잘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연식에 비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 같은데요. 하지만 세월이 있고 키로수가 어느 정도 있기에 큰 사고는 아니더라도 약한 꿍 정도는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스크린이나 너클 가드도 약간 색이 바랜 부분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하자는 존재하지만 이 정도라면 연식에 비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내역도 보겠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여러가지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 같은데요. 먼저 전면부부터 보시면 주행풍을 막아줄 대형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엔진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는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 안개등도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핸들도 보겠습니다. 핸들에는 너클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 시거잭과 유에스비 포트 장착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스위치와 휴대폰 거치대, 블랙박스 본체가 장착이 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후면부에는 좌우 가죽 새들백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블랙박스 장착이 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필요한 옵션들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앞타이어 구십오 퍼센트, 패드 팔십오 퍼센트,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패드 칠십오 퍼센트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천이백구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